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하나님 감사 감사합니다. 주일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유아부 예배 통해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지금은 비록 코로나 때문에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코로나를 곧 소멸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유아부 아기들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우리 다음 세대들이 세상을 닮아가지 않게 하시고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들로 자라나게 하셔서 세계와 나라와 민족 위에 쓰임받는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가정에서 아기들을 돌보는 부모님들에게 은혜 주셔서 믿음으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영석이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영석이가 주님 은혜 가운데 건강하게 하셔서 키도 쑥쑥 자라게 하시고 몸도 튼튼하게 해주세요. 큐티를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며 예수님 사랑을 깊이 깨닫는 영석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영석이가 누나 보은이와도 의좋은 남매가 되게 해주세요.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가족 되게 해주시고 건강한 가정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예배 후에 말씀 후에 기도하며 준비하시는 사모님에게 성령 충만케 하셔서 지치지 않도록 은혜 주시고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배를 돕는 모든 손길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유아부 아기들, 부모님들 모두에게 은혜 주셔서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선생님들 어느 곳에 있든지 영육이 건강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세요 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노래로 들어보세요. 그리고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지 함께 성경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바울 선생님이에요. 바울 선생님은 같은 유대 사람이 아닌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러 다녔어요. 예수님의 친구였던 베드로는 같은 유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맡았어요. 그런데 유대 사람들은 다른 나라 사람들을 무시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규칙인 율법을 잘 모르고 그리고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함께 어울리는 것을 꺼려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베드로는 다른 나라 사람들과 냠냠냠 밥을 먹고 있었어요. 그런데 유대 사람들이 그곳에 들어왔어요. 헉! 베드로는 유대 사람들이 아니, 베드로는 왜 다른 나라 사람들하고 밥을 먹어? 하고 뭐라고 할까봐 무서워서 자리에서 후다닥 일어났어요. 이것을 알게 된 바울 선생님은 베드로에게 그러지 말라고 했어요. 베드로, 하나님이 주신 규칙을 지켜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 잘못을 대신해 벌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을 열어놓으시게, 열어놓으셨기 때문이에요. 베드로는 아, 네, 알겠, 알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런데 사실 바울 선생님은 베드로보다 더 율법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규칙을 잘 지켜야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바울 선생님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 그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바울 선생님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 모든 것이 다 바뀌어버렸어요. 더 이상 다른 나라 사람들을 무시하지 않았고, 그리고 상대하지 않으려 했던 행동도 다 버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규칙을 잘 지켜서 훌륭한 사람이 되려고 했던 마음도 다 내려놓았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는 거였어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따라서 다른 사람을 무시하려는 마음, 그리고 욕심, 미워하는 마음, 게으름을 모두 버리고 예수님이 바라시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더 이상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 내 마음에 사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교회에 잘 나오고 예배를 잘 드리고 성경을 잘 읽고 큐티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자, 친구들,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신가요? 그러면 바울 선생님처럼 우리 한번 고백해 볼까요? 이제 우리 안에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셔서 목숨을 주신 예수님이라고 우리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돼요. 그러면 더 많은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할 수 있게 되거든요. 자, 친구들, 선생님 따라서 우리 찬양을 한번 해볼까요? 큰 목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예수님은 어디 계실까? 내 마음에. 예수님은 어디 계실까? 내 마음에. 우리들의 마음은 예수님의 전이니 깨끗한 맘 속에 주님 모시자. 선생님이 노래 불러볼게요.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보고 그리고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찬양해 보기로 해요.
예수님은 어디 계신가? 내 마음에. 예수님은 어디 계신가? 내 마음에. 우리들의 마음은 예수님의 전이니 깨끗한 맘속에 주님 모시자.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오늘 배웠습니다. 그리고 내 마음에 가장 귀한 예수님이 계시니 너무너무 기뻐요. 하나님, 규칙을 잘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것을 알았어요. 내 마음에 날마다 우리 예수님을 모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귀하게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